안녕하세요. 바이라인 네트워크를 통해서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수세코리아 최근홍입니다. 쿠버네티스가 나온 지 10주년을 맞아서 클라우드 네이티브로 전환하는 과정에 산업의 어떤 표준으로 쿠버네티스가 이제 쓰이면서 많은 기업들의 클라우드 네이티브 어떤 여정을 이렇게 가이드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Gen AI가 또 이제 등장을 하면서 쿠버네티스와 연결을 해서 CIO들의 주요한 아젠다를 이렇게 점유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세가 가지고 있는 쿠버네티스 관리 솔루션을 소개해드리면서 Gen AI 또 클라우드 네이티브로 전환하는 그 시대에 어떻게 선택을 해야 올바른 결정이 될지 그 관련해서 몇 가지 제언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바이라인 네트워크를 통해서는 처음 인사를 드리다 보니까 일단 제 소개 포함을 해서 수세 소개를 먼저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마 수세를 처음 접하시는 분이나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수세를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수세라는 회사는 1992년도 독일의 누렌베르크라는 곳에서 시작했습니다. 벌써 이제 32년이 이제 지난 이제 청년기를 이렇게 맞는 그런 회사인데요. 91년도에 리누스 토발즈가 리눅스라는 것을 세상에 알리고 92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사실은 리눅스의 역사와 함께한 그런 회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시는 레드햇이라는 회사가 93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사실 기원으로만 보자면 enterprise 영역의 리눅스로는 아마 가장 먼저 세상에 솔루션을 알리고 비즈니스를 이렇게 지속해온 그런 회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수세라는 회사는 이름이 뭐 독일식이긴 합니다만 Software und System Entwicklung이라는 그런 네 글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영문으로 이렇게 표기를 하면 Software and System Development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세가 이제 92년도에 시작을 해서 이제 32년이 넘는 그런 기간 동안 쭉 이제 발자취가 여기 화면에 그래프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발자취를 이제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enterprise의 mission critical한 그런 workload를 위한 그런 리눅스, 그 리눅스를 지속적으로 혁신을 하는데 가장 앞장서서 혁신의 견인자 역할을 해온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요 이렇게 녹색으로 생긴 요 동물 모양을 한 아이콘은 여러분들 그 카멜레온이라고 아시죠? 예, 저희가 이제 그린 이제라는 거를 수세의 어떤 색깔로 보고 있는데, 이제 카멜레온이라는 동물 이제 이렇게 아시겠지만 환경에 잘 이렇게 맞춰서 몸의 색깔을 이렇게 자유롭게 변형시키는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수세 캐치프레이즈는 We adapt, you succeed. 그래서 환경에 맞춰서 우리가 먼저 적응을 하고 그게 이제 성공을 돕는 뭐 그런 것을 캐치프레이즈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왼쪽 상단 박스에 보시는 대로 리눅스의 어떤 그 30년이 넘는 쭉 혁신의 과정 동안 정말 이제 시장에 큰 어떤 임팩을 준, 영향을 준 중요한 그 혁신들을 수세가 앞서서 견인을 해왔는데요. 보면 최초로 그 리눅스 시스템의 커널 업데이트를 할 때 중단 없이 무중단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적용을 하고, 리눅스 시스템의 고가용 환경을 위한 페이스메이커도 수세가 개발을 해서 지금 많은 오픈소스 진영에서 함께 사용을 하고 있고, 또 Xen과 KVM과 같은 그런 가상화 영역, 하이퍼바이저 영역도 리눅스의 두 가지 하이퍼바이저 영역을 함께 support하는 최초의 어떤 상용 버전으로서 그 혁신의 어떤 족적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2020년도에 들어서는 오늘 이제 주제가 되는 cloud native의 아주 중요한 솔루션인 Rancher라는 솔루션을 인수를 하고, 2022년도에는 이제 NeuVector라는 솔루션도 인수를 하고요. 그리고 2023년도에 이제 OpenELA라는 거를 이제 결성을 해서 Red Hat에 100% 호환되는 그런 리눅스를 수세, 오라클, 또 CIQ라는 그런 회사들이 함께 연합을 해서 만들고 있고, 최근에는 StackState라는 그런 기업을 인수를 해서 컨테이너 cloud native 환경에 full stack observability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밑에 여러 뭐 Cloud Native Computing Foundation이라든지 OSCI나 OSRank 등에서 오픈소스 영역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주요 기여자로서 그렇게 꾸준히 인식되고 있는 그런 혁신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제 홈페이지를 제가 간단하게 캡처를 해왔는데요. 위에 네 가지 이제 굵직굵직한 저희 offering을 담고 있습니다. 32년 동안 혁신을 지속해온 리눅스와 쿠버네티스로부터 이제 촉발이 된 cloud native journey에 필요한 그런 솔루션, 또 최근에 분산 환경에 edge computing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 솔루션들을 제공하는 엣지 영역, 또 기업들이 이제 너도 나도 지금 AI, Gen AI 영역을 어떻게 우리 기업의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비즈니스의 어떤 생산성을 높이고 경쟁에서 차별할 건가 고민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AI를 enterprise 영역에 적용을 하면서 private한 그런 환경에서 구현하기 위한 여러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솔루션 영역까지 크게 네 가지 영역의 주요한 솔루션 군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뭐 저희가 reference customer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아마 로고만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리눅스 영역에 이렇게 매치가 되는데, 인텔, 그 다음에 퀄컴, TSMC와 같은 IT의 가장 기라성과 같은 실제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이런 기업들이 자사의 뭐 3만 대, 4만 대, 5만 대가 넘는 그런 서버군들을 수세 리눅스 위에서 운영을 하면서 반도체 칩 설계부터 생산 관리까지 전체 이르는 mission critical한 그런 환경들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삼성 같은 경우는 미주법인, 유럽법인에서 그네들의 어떤 그 대고객 마케팅 영역의 주요 채널 애플리케이션들을 수세 Rancher 기반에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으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수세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수세하면 SAP, 또 SAP 하면 수세 아닌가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SAP의 HANA라는 in-memory DB를 수세 위에서 개발을 하고 지금도 여전히 SAP의 개발의 참조 아키텍처이면서 가장 먼저 인증을 받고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서 전 세계 SAP 고객의 80% 이상의 고객들은 수세 리눅스 위에서 SAP라는 그런 중요한 mission critical한 시스템들을 운영하고 계시고, SAP 자체도 SAP 전체 글로벌에 한 6,000대가 넘는 그런 서버들을 수세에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 또 SAP가 이제 최근에 클라우드 컴퍼니로 전환을 하면서 단순히 소프트웨어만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서비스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클라우드 서비스들의 대부분이 SAP에서 기동되고 있습니다. 에어버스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항공기를 이렇게 설계하고 제작하는 회사인데, 최근에 10,000여 대가 넘는 인공위성을 직접 operation을 하고 있고, 그 인공위성을 수세 기술을 기반으로 리눅스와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 엣지 기술을 이용을 해서 10,000여 대가 넘는 그런 인공위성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월마트, BMW도 있습니다만 BMW는 퍼블릭 클라우드의 어떤 긴 어떤 여정에 수세 거의 전 그 위에 보이시는 그런 스택들을 통해서 cloud native journey를 지금 이어가고 계신 그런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너무 이제 뭐 삼성은 물론 이제 국내 브랜드입니다만 뭐 글로벌 브랜드만 있는 거 아닌가 해서 제가 몇 가지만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은, 뭐 홈데포, 오렌지 테크와 같은 그런 통신, 그 다음에 홈데포는 미국 여행 가시면은 고속도로 중간에 어마어마하게 큰 창고형 매장, 뭐 미 전역, 미주 전역에 한 2200여 개의 그 창고형 대형 어떤 매장들이 있는데 각 창고마다 하나의 독립된 그런 어떤 기업처럼 운영이 되고 있고, 창고별로 따로 독립된 시스템을 엣지 형태로 구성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고요. 오른쪽에 아주 반가운 로고가 보이는데, 현대자동차는 2025년까지 1000만 대가 넘는 현대자동차가 만들어내는 모든 기업들을 클라우드로 엮어서 connected car 서비스를 이제 제공한다는 그런 기반하에 아주 독특하게 다른 기업들이 이제 참조 모범 사례로 이렇게 여길 만한 그런 실험들을 하고 계시고 꾸준히 이제 혁신을 견인하고 계신데, 자체 H 클라우드라는 거를 프라이빗 클라우드로 운영을 하시면서 그 connected car 서비스들을 운영을 하셔서 미주에서 가장 소비자들로부터 신뢰받는 그런 어떤 브랜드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놀라운 성적을 내는 그 기반 안에 수세 솔루션들도 조그만한 역할을 하면서 고객들의 이제 성공을 이렇게 돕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국내 기업의 스트라트비전이라고 AI 관련해서 이제 단연 이제 화두가 되는데 AI 어떤 기술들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아마 그런 케이스들 많이 이렇게 찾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 이제 자율주행이라는 게 이제 본격적으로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미국이나 중국에서 이제 3단계 이상의 이제 자율주행 차량들이 실제로 이제 현실 세계에 이제 도입이 되면서 많은 혁신들을 견인하고 있고, 거기에 필요한 핵심 솔루션으로 이 카메라로 이렇게 찍힌 이미지들을 인식해서 AI가 이제 활용하는 그런 솔루션, 소프트웨어들을 이제 공급하는 그런 국내 회사입니다. 스트라트비전이라고 핵심 어떤 역량을 가지고 전 세계 이제 300여 그런 OEM과 그 관련된 기업들에게 핵심 소프트웨어들을 공급하고 있는데, 여기가 대규모 그 GPU 서버들을 이제 구성을 하셔서 AI workload를 수세 랜처라는 그런 어떤 클라우드 네이티브 솔루션으로 운영을 하시면서 보시면은 이제 reliability라든지 실제 아주 그 운영의 어떤 요구사항들을 이제 맞춰 나가고 계시고, 그 관련된 조금 이따 조금 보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어떤 고객들의 이제 케이스들을 저희가 글로벌 여러 이제 고객들 케이스들을 이제 접하면서 쿠버네티스 또 cloud native journey라는 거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제 고민들을 하면서 사실 이제 오늘 발표를 준비를 했는데요. 보다 보니까 이제 쿠버네티스를 둘러싸고 크게 세 가지 어떤 그 facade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쿠버네티스 삼각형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쿠버네티스라는 게 IT의 주요 아젠다들을 실현시키는 핵심 enabler로서 지금 cloud native journey를 이렇게 완성시켜 나가고 있으면서도, 사실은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사실은 이제 또 태생적으로나 이 오픈소스의 어떤 ecosystem에서 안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수반하는 문제점들도 갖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이제 아젠다를 위해서는 쿠버네티스라는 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선택을 해서 적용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문제점들이 있고 또 거기에 올바른 이제 전략이 필요한 그런 형태가 될 텐데, 그거를 어떤 삼각형의 어떤 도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니까 실제로 뭐 CIO를 중심으로 한 IT의 주요 아젠다를 보면 최근에 뭐 containerization이라든지 microservice architecture라든지 이런 어떤 형태로 소프트웨어 어떤 개발 방법 framework를 바꾸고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변환하면서 cloud native 전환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개발팀, 운영팀의 어떤 그 일단 그 운영 문화, 개발 문화나 이런 부분들을 조합을 하면서 DevOps, DevSecOps와 같은 그런 형태로 새로운 어떤 조직 체계, 운영 체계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클라우드 형태도 public cloud뿐만 아니라 다양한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 하이브리드 형태로 쓰는 이런 형태로 복잡한 그런 어떤 IT 인프라의 운영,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쿠버네티스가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고, 최근에는 Gen AI를 구현하기 위한 핵심 어떤 기본 플랫폼이 결국은 다 쿠버네티스 기반의 containerize 된 그런 환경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서 사실은 최근에 화두로 올라가고 있는 주요 CIO 그룹 또 IT 그룹의 핵심 아젠다들은 대부분 그 기반 기술을 이제 쿠버네티스와 뭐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쿠버네티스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 실제로 쿠버네티스를 기반으로 cloud native journey를 이렇게 쭉 추진을 하다 보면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사실은 이제 보안의 이슈도 생기고 또 워낙 쿠버네티스 관련된 생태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이 솔루션들을 취사 선택하면서 그 cloud native journey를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내부의 어떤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또 각 개별 소프트웨어들이 오픈소스로서 서로 다른 어떤 그 혁신, 어떤 그 추세, 또 굉장히 빠른 변화들을 이렇게 갖고 오다 보니까 거기에 필연적으로 따르는 기술 부채라든지 비용, 또 특정 vendor 같은 경우는 이 오픈소스임에도 자사 솔루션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뭔가 종속성을 이렇게 강화시키고, 또 쿠버네티스가 워낙 뭔가 이렇게 그 고도의 전문 기술을 요하다 보니까 실제 쿠버네티스를 정확하게 알고 시스템 운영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경험 있는 그런 인재들을 확보하는 것도 어렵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enabler로서의 성격과 문제점들을 이렇게 두 가지를 다 놓고 볼 때 과연 어떻게 쿠버네티스 관리 솔루션이라는 거를 평가하고 선택해야 올바른가, 그런 관점에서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했고요. 뭐 복잡성을 해소하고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보안을 철저히 하고 고객의 선택권을 이렇게 확보를 하면서도 서비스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솔루션을 선택하신다면 실제로 그 cloud native journey를 효과적으로 진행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 내용과 함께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잡성을 해소한다는 게 이제 그 쿠버네티스 영역에서 중요한데, 저희가 CNCF의 landscape라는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그 클라우드 쿠버네티스 영역의 ecosystem들이 쭉 있는데 대략 관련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들이 1000여 개가 그렇게 망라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 사실 고객들 입장에서는 어느 영역에 어떤 솔루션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것도 어렵고, 선택한 이후에 그 솔루션들을 통합해서 쓰는 것도 어렵고, 개별 솔루션들이 이제 변화하는 걸 따라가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합을 해서 뭔가 하나의 그 통합된 솔루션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는 게 중요할 텐데, 수세가 이제 그런 어프로치를 통해서 이런 복잡성을 해소하고 아주 단순한 그런 어떤 환경에서 운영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 여러 public cloud offering인 그 애저의 쿠버네티스 환경, AWS의 쿠버네티스 환경, 구글의 쿠버네티스 환경을 자율적으로, 자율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어떤 선택에 맞게, 업무 용도에 맞게 취사 선택을 하시면서 Rancher라는 그런 쿠버네티스 관리 솔루션 내에서 이들의 어떤 클러스터, 컨테이너 클러스터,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자유롭게 구성을 하시고, 필요하면 on-prem 환경에서 구성하시거나 내 자체 private 환경을 vSphere나 OpenStack 또 엣지와 같은 이런 여러 가지 표준화된 그런 어떤 환경들을 통해서 구성하실 수 있는 이런 모든 환경들을 하나의 관리 콘솔에서 관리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복잡함을 이겨내고 단순한 아키텍처를 이제 구성하시는 게 가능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단순한 아키텍처 내에서 아주 직관적인 그런 관리 환경을 제공해 드려서 실제 아까 보여드렸던 StratVision 같은 경우에는 모토가 실제로 아주 고도로 훈련받은 전문가 없이도 쿠버네티스 환경을 구성해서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서 저희 솔루션을 사용하셔서 실제 그런 journey를 만들어 가고 계시고요. 여기에 컨테이너 클러스터, 쿠버네티스 환경이 꼭 필요한 보안과 또 observability, 관찰성을 이렇게 함께 통합을 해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의 솔루션에 담아내고 있다. 그래서 이 Rancher Prime이라는 것이 아랫단에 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모든 리눅스 기반의 x86 서버들을 묶어서 자체적인 쿠버네티스 클러스터 환경을 구성할 수 있는 환경 또는 public cloud를 통해서 구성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지원하면서 또 쿠버네티스의 여러 관리 tool들을 Rancher라는 전체를 묶어 싸는 그런 솔루션 안에 녹여서 이런 기능들이 다 제공되도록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솔루션들이 아주 직관적이고 편한 UI를 통해서 설치가 간편하고 운영이 간편한 그런 형태로 공급이 되고 있고요. 또 쿠버네티스 여정 중에 또 필요한 게 사실은 이제 컨테이너의 보안이 계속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컨테이너 보안에 특화된 그런 어떤 그 솔루션들을 통해서 이 컨테이너의 그 전체 어떤 그 네트워크 형태로 이루어진 그 클러스터 내의 어떤 그 보안을 저희가 이제 OSI 계층으로 보면 L4, L5 레벨이 아니라 물리적인 어떤 계층뿐만 아니라 애플리케이션 계층까지를 연결을 해서 전체 어떤 네트워크를 보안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강력한 보안 메커니즘을 구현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필요한 전 세계 다양한 어떤 보안 인증 체계를 가지고 있고, 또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supply chain, 소프트웨어 supply chain 보안과 또 SBOM과 같은 그런 요구사항들을 녹여서 이렇게 담고 있고, 또 컨테이너의 어떤 컨테이너 간의 데이터 이동에서 민감 데이터라든지 주요 데이터들, compliance에 저촉되지 않는 그런 어떤 데이터의 어떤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 특허받은 기술을 통해서 컨테이너 클러스터의 zero trust 환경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NeuVector라는 걸 통해서 컨테이너 클러스터를 실시간으로 scanning하면서 보안의 위협으로부터 이 컨테이너 클러스터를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제공해드리고, 여기도 이제 zero trust라고 해서 미리 알려지지 않은 위협, 정책으로 내가 사전에 정해지지 않은 그런 위협으로부터도 얘가 사전 학습을 통해서 미리 감지하면서 zero trust 환경을 이제 구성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쿠버네티스 생태계가 워낙 역동적이고 복잡하게 변하고 있어서 사실은 고객이 어떤 솔루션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을 잡는 게 쉽지 않은데, 수세 Rancher는 꼭 필요한 어떤 솔루션들을 묶어서 자체 SLA를 통해서 기술 지원을 하고 실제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를 하고 또 그 생태계에 있는 다양한 솔루션들과의 사전 integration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고객은 여기 나와 있는 것 플러스 추가적인 솔루션들과의 자유로운 어떤 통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쿠버네티스 환경, 클러스터 환경을 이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의 어떤 그 제약 없이 산업 표준을 만족해 주는 상호운용성 가능한, 통합 가능한 이런 offering들을 자율적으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에 맞는 그런 어떤 쿠버네티스 환경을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라이프 사이클을 정의하고 또 제품 로드맵을 이제 구성을 하고 있는데, 사실 쿠버네티스가 통상 이제 4개월에 한 번씩 그 버전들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여기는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Rancher 같은 경우도 거기에 맞춰서 4개월에 한 번씩 제품 버전을 내놓고 있는데, 문제는 릴리즈가 많아질수록 사실은 그거에 대한 기술 지원 사이클을 이제 줄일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기본 18개월 플러스 6개월, 2년간의 기술 지원을 제공해 드리고, 그 다음에 쿠버네티스 엔진에 대해서는 코어 영역이라고 그래서 이제 5년간의 기술 지원을 제공해 드리는 그런 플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역동적으로 변하는 쿠버네티스 환경에 대해서도 아주 안정적으로 기술 지원을 확보하고, 또 저희가 3개년 로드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플랜을 완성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쿠버네티스에 아까 보여드린 그 수많은 component들은 대부분 이제 오픈소스인데, 사실 오픈소스를 쓰신다라는 거는 그냥 소프트웨어를 쓰시는 게 아니라 그 오픈소스에 연결된 서포트들을 함께 쓰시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 서포트에 대한 퀄리티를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텐데, 여기 지금 한 2주 된 그 데이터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Gartner Peer Insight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몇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해 보시면 실제로 이런 서비스들을 쓴 사용자들이 이제 평가한 그런 평정 척도가 나오는데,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아마존 EKS, 또 뭐 다른 경쟁사인 OpenShift, 그다음 SUSE Rancher라는 걸 비교를 해봤을 때 전체적인 rating이나 추천 의지가 높은, 그래서 평가가 고객으로부터 가장 우수한 그런 어떤 제품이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실제로 오픈소스로서 GitHub에 들어가서 SUSE Rancher라는 걸 확인을 해보면 스타 숫자가 거의 3만 개 육박하는, 다른 경쟁사의 스타 숫자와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어떤 고객으로부터의 사랑, 인지를 받고 있는 그런 솔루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급하게 빠르게 한 5가지 정도 전략적인 어떤 포인트를 정리를 이제 해봤는데, 다시 한번 이 쿠버네티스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 쿠버네티스라는 게 cloud native journey를 이렇게 실현시키고 완성해가는 가장 핵심적인 솔루션 플랫폼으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그래서 enabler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쿠버네티스를 적용하고 도입 적용해서 운영하는 그런 과정에 다양한 이런 문제점들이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직면하시게 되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결하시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서 5가지 영역의 어떤 strategy 요소들을 좀 정의를 해서 각각 어느 관점으로 이렇게 바라보시고 어떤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가이드를 이렇게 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회사에 대한 이해라든지 솔루션에 대한 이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충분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오늘 세션을 들으시고 이 중 어느 하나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라 그러면 <clears throat> 저희 수세에 컨택을 해주시면 조금 더 상세한 그런 내용, 또 여러 고객 사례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의 cloud native journey의 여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조언, 제언, 또 솔루션에 대한 소개를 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